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하고요. 많은 종목들이 급락하고 있죠. 뭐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뭐 약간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반등이 좀 나온다고 할지라도 뭐 크게 상승하기는 힘들다라고 여러 번 언급해드렸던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단기 반등세가 좀 나와주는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내려가고 있는 도중에 생기는 반등인 건지 아니면 또 반대로 올라가려고 하는 어떤 흐름인 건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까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다음 주에 만약에 좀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이다라고 했을 때는 추세 상승이라고 하는 요 추세 상단부를 뚫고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 만들어졌을 때는 결국은 3000포인트 이상으로 올라가야 되구나. 그리고 지난 쌍바닥을 정확하게 그리려고 한다면 3050포인트를 뚫고 올라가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3050포인트를 뚫지 못하면 결국 이도저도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는 말은요, 여기서 3050포인트를 뚫지 못하면은 횡보를 겨우 진행을 한다든지 또는 하락을 한다라고 생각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저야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다라고 언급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변수가 있다면 여기서 이제 횡보하는 정도의 그림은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건 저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예상이 되진 않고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2900이 약간 위태로워 보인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꼬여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순매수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고 있고요. 더군다나 기관들이 샀다 팔았다 자꾸 반복하고 있다라는 점 봤을 때 그냥 단순히 선물과 현물 시장에서 그냥 장난질 샀다 팔았다 하면서 거기서 시세 차익을 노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외국인들도 그냥 단기적인 흐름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지 저게 장기적인 흐름으로 보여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다 참고 한번 해볼 때 지금 증시는 올라가려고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단타, 그러니까 시세를 약간 조정하면서 그 단기적인 차익만 자꾸 노리고 있는 시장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어떤 시그널이라고 하는 모습들, 뭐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인가 보다, 그러니까 매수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시던지, 또는 지금 이건 내려가려고 하는 모습이니까 다 팔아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약간은 좀 섣부른 결정이 아닐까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늘 말하지만 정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일단 오늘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CBI부터 해서 급등하고 있는데요. 뭐 CBI 그렇게까지 뭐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보긴 좀 힘들 것 같고요. FSN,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의 옛 이름이고요.
최근에 이제 FSN으로 이름 바뀌었고요. 방금 한국전자홀딩스가 상한가에 들어갔다 말았다 하고 있고, 라닉스, 인포뱅크까지 4종목에서 5종목이 지금은 상한가에 들어가 있고요. 10% 이상 올라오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31개 종목이 급등하고 있는데, 뭐 결제 관련주 보이고요. AI 관련주 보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있었던 기업들이죠. 뭐 자동차 부품 관련주도 보이고요. 또 골프존 관련주와 같이 뭐 이렇게 뭐 좀 이런 기업들도 보이고, 지금 보게 되면 사실 이렇다 할 만한 테마가 정해진 건 아니에요. 정말로 우리가 요즘에 급등했거나 조금 이렇게 시세를 냈던 기업들 있잖아요. 흔히 봤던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이제 한 개, 두 개씩 다 뛰어오르고 있는 거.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약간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뭐 약간 올스타 총집합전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지금까지 한번 뛰어봤다, 내가 한 왕년에 좀 뛰었다 하는 기업들 다 뛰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뚜렷한 공통점을 찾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보여지고요. 10% 이하로 빠지고 있는 것은 뭐 아센디오부터 해서 뭐 한전기술 등등등 굉장히 많은 기업들 빠지고 있는데, 뭐 아센디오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바로 반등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뭐 한 조만간 반등 나올 것 같기 때문에 물려 계시는 분들은 반등 때 탈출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한전기술 이런 거는 조금 힘들어 보이죠. 그리고 스타플렉스 이런 것도 많이 빠지고 있고요. 밑에서 쓸데없이 올라왔던 아우딘퓨쳐스 이런 거 제가 뭐 많이 못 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코이즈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뭐 이제 트윈 이런 것들도 신규 상장 이후에 빠지고 있는데, 바닥에서 급등 나왔을 때 수직 상승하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해서 대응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자, 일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CBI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BI 일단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데 왜 급등했는가? 뭐 일단 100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권을 발행했다. 그리고 유상증자, 3자 배정 유상증자가 또 발행이 된다라고 하는 건데요. 뭐 아무래도 회사 입장에서는 투자 자금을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 호재로 받아들일 수는 있겠죠. 근데 투자 자금 확보했다고 해서 무조건 호재인가 했을 땐 그건 아닙니다. 투자 자금으로 무엇을 할 것이며 어떤 성과를 낼 것인가가 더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어쨌든 기업이 지금 이렇게 힘들어 있는 상황에서 뭐 투자 자금을 확보했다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 시장 참가자 또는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호재이구나, 또 좋은 내용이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주가를 조금 끌어올리는 영향을 주게 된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뭐 당장 이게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자금이 생긴 거기 때문에 딱히 이게 뭐 대단한 상승을 만들 것인가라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특히나 운영 자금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회사가 돈이 없어서 운영하는데 힘이 들어서 돈 좀 줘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단기 반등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액면 분할 효과와 함께 같이 이렇게 급등하는 거라서 제 생각에 5,000원 이상 올라오면 바로 힘들어서 빠질 것 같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매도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인포뱅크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인포뱅크 같은 경우는 인포 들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뭔가 뭐 자율 AI 관련주라든지 또는 클라우드 관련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스마트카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자율주행 테마로 엮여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회사의 실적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좋은가 했을 때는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 영업이익이 코로나 이후로도 뭐 나쁘지 않게 터지고 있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한다면 회사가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코로나 때문에 뭐 영향을 받을 만한 업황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인터넷 기업, IT 기업뿐만 아니라 기업용 문자 서비스, messaging 서비스 이런 것들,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 TV, 라디오, 유튜브 전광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미디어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 자체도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율주행 버스 사업에 참여하기도 했고 자율주행 관련 기업으로도 엮여 있는데요. 요게 이제 자율주행차가 애플이 자율주행차에 조금 참가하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좀 박차를 좀 가해보겠다 그런 이야기 나오다 보니 라닉스가 상한가를 갑니다. 라닉스는 이제 자율주행 관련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라닉스가 뭐 사물 인터넷 그리고 자동차 이런 것들, 소프트웨어, 홈 뭐 네트워크 이런 것들 다 하고 있다 보니까 요 기업이 급등하니까 자율주행 테마도 같이 한번 가보자. 그래서 라닉스가 급등하니까 인포뱅크도 같이 급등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같은 테마니까요. 그래서 애플카에 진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그게 인포뱅크랑 큰 상관이 있을까? 사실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2025년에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를 출시하겠다라고 애플이 밝혔거든요. 2025년이면 앞으로 4년 뒤에요. 그러니까 4년 뒤에 있을 내용, 그리고 4년 뒤에 나와야 되는 내용들이 지금에서 급등 나오고 있는 거죠. 미리 땡겨서 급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엄청나게 상승이 나가긴 좀 힘들겠죠. 아무래도 단기 시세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애플카 테마가 뭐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 것인가 했을 때 그건 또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14,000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바로 빠지지 않을까. 라닉스도 마찬가지로 11,000원 정도 올라오면은 빠져내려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뭐 터무니없는 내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두 종목 모두 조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서 자율주행 테마는 좀 빠져나오시고, 그리고 자율주행은 사실 이 기업들 말고도 괜찮은 기업들, 탄탄한 기업들 좀 많이 있어요. 그런 기업들 중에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오지 않은 기업들을 선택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상한가 또는 어떤 급등세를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자동차 부품 관련주 중에서 올라오지 않은 기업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설명드리고요. FSN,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죠. 요 기업 같은 경우는 회사가 나쁜 상황인가요? 라고 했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실적도 잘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다가 더군다나 광고 사업을 하고 있고 마케팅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상황도 아니고 나쁜 종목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최근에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에서 이름을 바꾸고, 그리고 이름 바꾼 이후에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관련주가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요즘에 NFT 이야기 나오다 보니까 역시 FSN도 딩고 콘텐츠라고 하는 것을 NFT화 시키겠다. 그러면서 NFT 관련주로도 이렇게 또 시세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들고 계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액면 병합 이후에 이제는 또 시세를 내고 있는 거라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조금 시세를 좀 챙겨도 되지 않을까, 매도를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제 와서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좀 반대합니다. 뭐 물론 시세를 더 낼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약간의 작전 냄새가 난다. 그래서 12,000원이나 16,000원까지 끌고 올라갈 수도 있다 생각이 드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규로 들어가는 것은 저는 원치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닥에 있을 때는 지금 차트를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 있을 때는 주가의 움직임이요, 내려가더라도 엄청나게 요동치면서 움직이진 않아요. 그런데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그 변동성이 어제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급락을 했다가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변동에서 여러분들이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요, 그거 아닐 거예요. 내려가면 무서워서 털리고 올라갈 때 또 따라잡고 이렇게 하면서 손실을 누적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매매에 좀 능하시고 이런 걸 많이 해봤다, 급등주를 많이 해봤다, 그리고 저기서 10번 매매했을 때 8, 9번 난 수익 다 챙겼다, 그리고 손실도 3% 이내 또는 5% 이내에서 깔끔하게 손절을 했다라고 한다면 뭐 물론 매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자리는 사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네요. 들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챙겨내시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트나인이 오늘 이렇게 또 급등되어 있습니다. 비트나인 뭐 회사가 괜찮은 기업인가 라고 했을 때 뭐 실적도 영 안 좋고 뭐 매출도 없는 기업이라서 뭐 제가 뭐라고 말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뭐 IT 엔터테인먼트 산업이라든지 뭐 데이터베이스 산업을 하고 있다라고는 하는데 글쎄요, 이거는 지금 신규 상장의 메리트 빼고는 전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기 시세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기업이라서 이런 기업들은 괜히 건들시다가 좀 계좌의 손실로 좀 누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기업들을 살펴보았는데 뭔가 자동차 관련 테마들 라닉스와 인포뱅크 빼고는 전부 다 애매모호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NFT 테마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뭐 결제 관련주인 다날, 그리고 뭐 아직까지도 컨텐츠 관련주, 그리고 뭐 플랫폼 관련주 많이 남아있다 생각하기 때문에요. NFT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올라오지 않은 플랫폼 관련주라든지 소프트웨어 관련주를 매수하시는 것은 저는 나쁘다 생각하지 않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올라오고 있는 기업들 또 보면서 야, 지금 NFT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 이거 더 가지 않을까? 더 가지 않을까를 자꾸 고민하시게 되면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올라오지 않은 기업들 중에서 얘는 갈 것이다 생각하고 투자하는 게 맞기 때문에요. 지금 올라온 걸 보면서 아, 얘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느껴볼 수 있는 것은 자율주행 테마와 NFT 테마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율주행 NFT 관련주 중에서 올라오지 않은 산업, 올라오지 않은 종목들을 좀 매수하셔서 기다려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려보고요. 현금이 없다면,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없다면 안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그건 명심하세요. 여력이 없으면 안 하는 게 맞는데 그걸 무리해서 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방금 말씀드리는 순간 CBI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단기간에 자금이 생겼는데 상한가 갈 이유가 별로 없는 거다. 이거는 크게 올라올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상한가 바로 풀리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내용을 보시면서 재료가 상한가에 갔다 하더라도 별거 아니면 빨리 팔아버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큰 시세 내기 힘들다라는 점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의 역발상 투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